할렐루야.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이월의 마지막 날, 우리 월요일 아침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음이 하나님의 큰 은혜이고 여러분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이 주어진 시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는 게 여러분 얼마나 큰 축복인 줄 몰라요. 우리 시편 칠십팔 편 오십육 절 칠십이 절 말씀을 살펴볼 터인데요. 어제 설교 말씀 기억나십니까? 하나님을 기억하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을 때는 하나님으로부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망각하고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갔을 때는 하나님으로부터 큰 심판과 징계를 받게 돼요. 오늘 시편의 본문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출애굽 일 세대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이 하나님을 망각했을 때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고 우상숭배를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출애굽 이 세대들, 가나안 땅에 들어간 그 세대들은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맞을까요? 하나님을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 올바른 백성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일 세대들이 했던 그 행동을 똑같이 답습을 해요. 우상 숭배를 하고요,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육십 절 말씀 가운데 우상 숭배를 하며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께서 버려두고 떠나갈 것을 말씀하셔요. 내가 실로에서 떠나갈 것이다. 그러면서 육십이 절 말씀 가운데 이제 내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잡게 두겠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떠남으로 통해 수많은 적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공격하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망각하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내 욕심과 내 죄악으로 가득하게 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게 돼요. 이스라엘의 역사 시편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붙잡고 있을 때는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머물름으로 통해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 백성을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요? 하나님의 영광으로 인해 주변의 나라 사람들이 와, 이스라엘 백성은 주의 영광이 머물러 있기 때문에 그들이 쉽게 범접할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게 됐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 가운데 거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바로 구별됨, 거룩함입니다. 이제 삼월 일일부터 레위기의 말씀을 묵상하게 될 터인데요. 레위기의 말씀의 주제는 거룩이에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지 않게 하는 방법은 우리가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재할 수 있도록 구별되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 이월 이십팔일 월요일, 그리고 삼월 이일을 앞두고 있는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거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주님께서 육십칠 절에서 마지막 말씀을 보면 그 당시에 요셉 지파, 요셉 지파인 에브라임 지파들은 하나님께서 강력한 힘을 붙잡은 지파예요. 하지만 그 지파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들을 의지하게 됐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시고 그 당시에 가장 보잘것없는 유다 지파, 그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가장 어린 다윗을 선택하게 돼요. 사랑하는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영적 원리는 이렇습니다. 세상으로 보여지기에는 막강하고 힘이 넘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지파를 떠나셔요. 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붙잡는 그 다윗과 그 지파를 하나님께서 택하십니다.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붙잡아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내 인생의 만왕의 왕이신 나의 구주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는 오늘 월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